풍부해 질내 유익균을 늘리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위쪽 갈비뼈를 천정 쪽으로 볼록하게 들어 옆구리 스트레칭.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다리 접어서 발등 잡아볼게요. 가슴과 깍지손이 앞뒤로 멀어지게 합니다. 크게 돌려내며 아침 스트레치 마무리할게요.
사이버대학교 언제 어디.
여러분들, 저는 쿠팡에서 요거 샀습니다. 그때 먹었던 그 에이드는 다 먹었거든요. 이번에는 요거 쿠팡에서 세일하길래 요걸로 샀어요. 이거는 공복에 마시는 게 좋아서 아침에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이것도 샀어요. 콤부차에 애사비가 포함된 겁니다. 그 사무실에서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커피 대신 이걸로 먹어보려고요. 네, 여러분, 청첩장이 왔습니다. 우, 봉투에 붙일 스티커. 공짜로 주는 식권입니다. 오, 요것도 서비스고, 네, 물 그게 <laughs> 여분으로 이렇게 몇 장을 더 주시나 봐요. 저희는 청첩장이 두 가지 버전이거든요. 이제 가족 결혼식을 하기 때문에 가족분들에게 드릴 청첩장, 지인들, 친구들, 회사에 가서 전달할 청첩장이 또 따로 있어요. 걔도 조만간 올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가족용 청첩장입니다. 시월 십이일 날 한다는 게 잘 적혀 있고요. 가내수공업을 시작합니다. 이 포토 청첩장을 꼭 하고 싶었었거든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깨끗하고. 분홍색 요런 색지 봉투가 기본이더라고요. 다른 데는 보통 무료로 제공되는 봉투는 흰색 봉투거든요. 근데 얘네는 이 색깔 봉투도 기본으로 선택이 가능해서 저희는 분홍 색깔로 선택을 했습니다. 딱 열었을 때 이렇게 포토 부분이 보이도록 저는 넣을 예정이고요. 스티커 이따가 뒤에 딱 붙이기만 하면 돼요. 오늘도 갈비살 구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추컵이랑 <laughs> 엄마표 오이지랑 요거 갈비살, 상추에 고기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다들 아시겠죠? 제가 급발을 준비할 때 항상 먹는 거 바로 이 사골인데요. 저는 사골이 진짜 먹으면 먹을수록 감량이 좀 빠른 음식이었거든요. 감량 왜 이렇게 정체기지 할 때 이것부터 자꾸 생각이 나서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핏물을 조금 이렇게 빼놓고 어, 오늘 한 밤 열한 시까지, <laughs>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사골을 한번 끓여보려고 해요. 주말에 그 시조카 돌잔치는 잘 끝냈고요. 그때 이제 뷔페 먹고 한 번 이렇게 먹으면은 입이 자꾸 터져가지고 그날 저녁에도 그 참치회 시켜서 야식 먹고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또 금방 이, 삼 킬로그램가 후룩 쪄버려가지고 오늘 아침에 쟀을 때가 칠십 점 구? 거의 칠십일 킬로그램 되게끔 이렇게 또 몸무게가 <laughs> 나와버렸어요. 확실히 제가 체중 그 숫자에 좀 민감하고 예민해요. 최대한 화 안 내고 짜증 안 내려고 하는데도 약간 강박처럼 좀 집착하게 되고 자꾸 숫자에 목매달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다시 제 마음을 좀 다잡는 의미로 요거 사골 끓여서 이번 주 토요일 되기 전까지 <laughs> 최선을 다해서 제자리로 돌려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오늘 밤에 바로 못 먹으니까 오늘 저녁은 양배추 샤브샤브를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야채들 그냥 몽땅 다 썰어서 넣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칼로리 쯔유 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삼겹 올려서 그냥 푹 끓여주기만 하면 돼요. 양배추 샤브샤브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도 엄청 푹 익었어요. 음. 그래서 요렇게 음.
잘 먹었습니다. 뼈는 이렇게 초벌해서 한번 깨끗이 씻어서 다시 재벌로 끓입니다. 저는 끓이는 동안 홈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에 손을 붙잡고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아가가 엄마를 졸라서 찾아가는 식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봐야지, 여기. 유리 여기 봐야지, 여기, 여기.
여기 식빵의 특징이라 한다면 지금까지 봤던 식빵보다 사이즈가 좀 더 커.
안녕하세요. 이모 삼촌 고모 안녕. 국거리 고기까지 추가로 넣고 이 차로 끓이겠습니다. 이거 <laughs> 무거운 거라 올려놨어요. 어제 미리 끓여놓은 사골국입니다. 이렇게 위에 나머지 뜬 기름까지 저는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뼈에서 분리해놓은 고기가 듬뿍 들었거든요. 사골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는 가위로 그냥 숭덩숭덩 썰을게요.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오전 오후 다 식단을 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아침에 몸무게 잴 때 한 몇백 그램 빠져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아침에 몸무게를 쟀는데 전혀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럴 리가 없거든요. 보통은 주말에 아무리 많이 먹어서 쪄도 바로 월요일부터 이렇게 삼백 그램, 오백 그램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변화가 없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오후에 생리를 시작했습니다. 생리 기간이 또 돼가지고 이랬구나. 왜 안 빠졌지? 그거에 해답을 찾았고요. <laughs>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
뼈만 해도 충분히 고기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풍족하게 배부르게 드시려면은 국거리 고기 삼백 그램 정도 사다가 더 추가해서 끓이시면 꽤 포만감 있게 먹을 수 있는데 살은 진짜 잘 빠지거든요. 그래서 사골 끓이실 때 국거리 고기 꼭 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잘 먹었습니다.
히히.
할머니랑 후. 후. 오. <laughs> 짠! 원샷! 어, 너, 나, 내 넣어도 돼? 캬 해야지, 윤우야. 캬.
히히.
지금 현재 시간은 아홉 시고요. 진짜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제 결혼식이 시월 십이일이에요. 요날이 디데이라서 제가 D-를 쭉 써봤더니 오늘은 바로 D 사십육 일. 웨딩이 사십육 일밖에 안 남았다는 소리입니다. 그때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결혼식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만나야 되는 사람들, 미리 인사드리고 이래야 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중간에 추석도 껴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몸무게가 빠지지는 못하고 유지만 해도 진짜 감사할 정도인 거예요. 제자리를 돌려놓는 시간보다 쪄야 되는 시간이 더 빨리 돌아오는 바람에 이제는 유지조차 좀 어려운 시기가 <laughs> 왔다. 그래서 제가 결혼식 때 최고 몸무게로 지금 결혼식 오르게 생겼다 하니까 제 예비 신랑이 보상을 걸어줬어요. 결혼식 날까지 육십오 킬로그램를 찍으면 원피스랑 구두를 세트로 사주겠다. 그 보상을 걸어줬거든요. 확 의지가 다시 불태워지기 시작했고요. 하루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누리랑 산책을 가려고 옷을 갈아입었고, 누리 산책 가자. <laughs> 제 뒤를 졸졸 쫓아다니고 있어요. 산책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사골국이랑 열무김치랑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릇에 옮기기도 귀찮아서 냄비째로 먹습니다. 음, 음. 와, 엄청 뜨거워요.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외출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저녁에 서울에서 유튜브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초대받아서 가게 됐습니다. 아마 저녁을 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출발해야 되는 시간이 딱 저녁 먹을 시간이라 그냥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해요. 요거는 제가 간식 그 리뷰 영상 찍으면서 구매했던 두유 그릭 요거트인데요. 이게 맛이 진짜 없더라고요. 버리기는 아깝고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요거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 쉐이크들도 있고 레디블룸 그래놀라, 이게 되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요 그릭 요거트랑 먹으면은 그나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릇에다가 이렇게 요거트 올리고, 제가 지금 먹을 그래놀라가 피넛버터 맛이거든요. 그래서 미숫가루 한번 이렇게 올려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큰 덩어리의 그래놀라까지 얹어볼게요. 이렇게 제 오늘 저녁입니다. 두유 이 그릭 요거트는 기본적으로 맛이 다 이런 건지 제가 산 브랜드만 맛이 이런 건지 참 적응이 안 되는 맛이에요. 이 그래놀라는 바삭하고 달콤해서 아무 요거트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그냥 요거트에다가 한번 섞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나마 얘네 때문에 지금 이 두유 그릭 요거트를 먹을 수 있을 정도거든요. 마지막 한 입. 잘 먹었습니다.
준비해 오셨어요?
네.
멘트를?
그 큐카드는 저기.
아, 헉, 엄청 긴데요?
어, 레아님께서는 이제 앞에서 시연을 조금 해주실 예정이시라서요.
네.
보시나요?
네.
혹시 시작하는 게 어려우신 분 있으실까요? 내 마음 가는 대로 디자인하면서 우리 크리에이터 회원분들 얘는 귀엽잖아요.
막아? Good morning. 저는 출근 준비를 다 했습니다. 오늘도 생얼로 <laughs> 갈 거예요. 오늘은 좀 간단하게 그릭 요거트에 그래놀라 섞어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슈퍼 가서 사온 그릭 요거트예요. 이 제품은 또 처음 먹어보는데 저지방에 그 당이 없다 그래가지고 사왔어요. 아예 무가당은 아니고 그냥 조금 덜 단 건가 봐요. 레디블룸 그래놀라입니다. 요거는 피넛버터 맛이고 요거는 카페 맛이에요. 요거 카페 맛으로 오늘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커피향! 커피 냄새 진짜 진하게 납니다. 일 회 먹을 때 단백질이 십오 그램이나 들어가지고요. 근데 당은 또 일 그램밖에 들지 않았대요. 굉장히 바삭바삭한 질감의 요거를 이렇게 요거트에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 점심에 먹을 때는 조금 눅눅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트 수분 때문에. 엄청 바삭바삭하고 엄청 맛있어요.
울령 쪽까지 걸어갔다 와야 돼. 아니 진짜 살 게 없어서 뭐 사진 않을 것 같아. 근데 꼭 세일 끝나면 살 게 있고 <laughs> 그때 사면 그 다음 주에 세일이야.
심지어 세일 전에 사.
음.
이런 것도 있다. 이거 내가 얘기한 거 두 개도 있고 세 개가 더 싸요.
아, 그렇구나.
그것도 있고 좀 싱싱하지 않을까요? 그날?
음.
그래도 진짜 요새는 나가서 팔천 원에 먹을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음.
맞아요. 요새는 부대찌개도 거의 만 원인데. 제사도 지내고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랑 오늘 메뉴는 그릭 요거트 같이 먹을 거야. 아침으로 간단하게 먹고 나가자.
응, 응, 응. 좋아, 좋아.
이렇게 가볍게 아침을 먹어야 좋아.
음,
카페 맛있더라고. 이게 커피 향이 많이 나.
음,
한 번 먹을 때 사십 그램인데 내가 저번에 재보니까 요 정도가 사십 그램이야.
음, 음.
이것도 냄새 좋아.
아, 진짜 땅콩 냄새 난다. 어.
어, 진짜 견과류 땅콩 냄새야. 얘도 맛있어.
음,
이게 되게 단단해가지고 쉽게 그 말캉해지지가 않더라고.
안 풀어져? 어.
그래서 끝까지 바삭바삭해.
오, 좋다. 그게 더 좋네.
음. 그리고 살짝 좀 두면은 이 겉에 커피 맛이 살짝 녹는다?
아, 오.
그래서 커피 요거트 맛이 나. 계란을 넣으니까 훨씬 그 고소한 맛이 뒤에 좀 있다.
응, 응. 우와.
막 살짝 녹으면 이렇게 이렇게 살짝 까지지, 겉에.
응.
그러면은 이게 커피 맛이 이제 요거트에 다 퍼져.
음, 그냥 약간 커피 맛 드링 요거트가 되는 거네.
어, 어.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 왜 지금까지 커피 맛 그릭 요거트가 없었을까 싶을 정도야. 진짜 맛있어.
음,
근데 안에까지는 계속 바삭바삭하고 진짜 맛있지.
이게 어느 정도, 어. 지금 시간이 지나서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딱 괜찮네.
응. 이렇게 호박씨 같은 게 되게 많이 붙었다?
어.
캐슈넛도 통째로 그냥 들었어.
아, 진짜 통으로 들었다.
응, 통으로 캐슈넛. 그래서 되게 고소하고 되게 맛있어. 호박씨를 어디서 먹겠어. <laughs> 엄마랑 살 때나 먹었지, 호박씨.
나도 옛날 시골 가서.
딱 열었는데 호박씨가 보이길래 그 묘한 반가움 알아?
음, 어, 맞아.
음, 호박씨! 오히려 캐슈넛 이런 거는 자주 보니까 그닥지 않은데 호박씨 되게 반갑더라고.
음, 음. 뭐 하고 싶어? 이거 선택하는 거야.
클레이 사격 어때? 아, 실거리, 실거리 사격.
그래. 실거리?
아, 너무 빨라, 자기.
너 해봐.
잠깐만. 아, 천오백 점?
저 자주 잘 마시는데. 어이구.